아저씨, 저도 하나 주세요. 여기 만 원이요.
저도 하나 주세요. 여기 만 원이요.
아저씨, 저도
와, 이게 얼마야? 이러다 진짜 터지겠네. 몇 시간째야 이게? 저기 물병이 있잖아? 아! 드디어 살았다. 아저씨, 저도 하나만 주세요. 만 원 드릴게요. 아저씨, 저도 하나 주세요. 여기 만 원이요. 빨리 좀 해주세요. 터질 것 같아요.
아저씨, 저도 하나 주세요. 여기 만 원이요.
저도 하나 주세요. 여기 만 원이요.
아저씨, 저도 하나 주세요. 하나 주세요. 여기 만 원이요.
여기 만 원이요.
와, 이게 얼마야? <laughs> 기름값 나왔다, 대박.